안녕하세요, 만만님. 만만님 방송 애청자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예전에 리니지엠을 하다가 육십까지 접찍고 접었습니다. 그 이유는 제 예비 신부가 게임에 현질하는 걸 싫어해서입니다. 리니지엠을 현질을 했는데 영변을 뽑으려고 천만 원 가량을 썼습니다. 다행히도 걸린 건 결제 내역 십일만 원이었지만 예비 신부는 그것도 용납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리니지엠을 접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일하던, 일을 하던 도중에 바닥에 이름 모를 새의 깃털이 떨어져 있는 걸 보고, 아, 피닉스, 피닉스의 깃털 가드? 저기 죽젤 바르면 개이득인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리니지엠을 다시 하자니 현신, 현질이 두렵고 이대로 접자니 리니지엠을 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카톡을 남깁니다. 조언 부탁드립니다. 심각한데요? 심각한 건데 저거 어떻게 해야 될까 저거를. 근데 이제 결혼할 건데 와이프 되실 분이 이제 현질하는 걸 용납 못한다. 그거 당연한 거예요. 대한민국 남자들 다 그래요. 이제 결혼해가지고 이제 돈도 잘 모아가지고 애도 낳고 잘 살아야 되는데 남자가 이제 게임에 빠져가지고 게임 같지 않은 그래픽에다가 돈을 그냥 몇, 몇십만 원씩 쓰고 있으니까. 물론 천만 원 썼는데 걸린 건 십일만 원이니까 십일만 원도 이해 못할 정도면은 일반 사람이면은 그 이해를 못해요 당연히. 내 생각에는 안 하는 게 낫긴 하는데. 그리고 리니지는요 거짓말처럼 조금 조금씩 깔짝깔짝 해야지 하는데 나도 모르게 깔짝깔짝이 안 돼요. 지금 운동 가야 되는데 게임하고 있고, 설거지 해야 되는데 게임하고 있고, 개똥 치워야 되는데 게임하고 있고, 애들이랑 놀아줘야 되는데 게임하고 있어요. 리니지가 그렇게 중독성이 강한 게임이란 말이야. 그리고 돈 안 쓰면서 해야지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결제하고 있고. 본인이 하고 싶으면 근데 하고 싶은 거 해야죠. 또 안 하면 스트레스니까. 그거를 제가 하라고는 말 못하겠어요. 해가지고 득되는 게 있을까? 뭐 득되는 경우도 있긴 있겠죠. 득되는 건 내 생각에는 현실 세계에서는 구분이 안 되고 돈도 많이 쓰는데 장점이라면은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취미생활. 예, 판단은 본인이 하시기 바랍니다. 예비 신부, 예비 신부가 당연히 싫어하겠죠. 좋아할 수가 없어요. 예비 신부가 아니고요. 정상적인 사람한테 물어보면은 우리가 어디 일반 사람이나 이걸 말하면은 싫어할 만한 사람한테 이걸 얘기할 때, 야, 나 이 게임에다가 한 이백 썼어. 아이고 이 미친 새끼 화상아, 정신 차려라 그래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천 쓴 건데 우리가 줄여서 얘기해요. 근데 리니지 한 사람한테는 자기가 이, 자기가 이천 써놓고 삼천, 사천 썼다고 거짓말 쳐요. 리니지 모르는 사람한테는 줄여서 얘기하고 리니지 아는 사람한테는 높여서 얘기하죠. 올려가지고 있어 보이려고. 다, 다 똑같아요 그거는. 어? 근데 여자, 특히나 여자 입장에서 게임에다가 돈 투자하는 거 엄청 싫어하지. 근데 뭐 다른 거 뭐 운동하겠다, 뭐 테니스를 치겠다, 배드민턴 치겠다, 축구, 축구하겠다, 그 뭐 축구화를 사달라, 뭐 그런 거는 뭐 사주시겠지. 테니스하게 테니스 채 좀 사자, 그런 건 뭐 안 사주겠습니까 와이프가? 근데 게임 와이프 입장에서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 아니 그거 그래픽 쪼가리 게임에 여보 우리 집 새 출발하려는데 그거 뭐하는 짓거리야. 여자 입장에서는 뭐하는 짓거리지 이게. 근데 우리 집은 반대예요. 우리 집 같은 경우는 내가 게임 안 하면은 발로 차요. 게임 좀 하라고.
당근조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깔끔하게 접어야겠네요. 그냥 만만님 방송이나 봐야겠어요.
탁월한 선택입니다. 깔끔하게 접을 때 싹 접어버리세요. 음, 아니 뭐 제가 조언 아닌 조언을 해드렸는데, 근데 이제 가정이 더 중요하니까 자기 게임보다도 일단은 가정이 중요한 거니까 가정을 먼저 지키세요. 가정이 평화로울 때 그때 게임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게임은 항상 이제 게임은 진짜 대한민국에서 한 달에 지금 다섯 개, 여섯 개씩 나오기 때문에 더 좋은 게임 나오겠죠. 재밌는 게임. 안녕하세요 만만님. 유튜브로 서민러시 즐겨보고 있는 애청자입니다. 리니지 과금이 대부분이 아인으로 쓰며 소소하게 즐기고 있는 서민 유저인데요. 이제는 랭킹 욕심 버리고 무과금으로 진행, 전행하고자 그동안 모아두었던 축젤로 강철각반 러시해볼까 합니다. 아인이 말라갈 때마다 여러 차례 시도했지만 결국엔 결제를 하게 되는 슬픈 똥손이라 만만님 금손 빌려보고 싶어요. 오 강철각반 아홉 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본주님이 똥손이군요. 근데 이제 유튜브보다 오시다 유튜브 보고 오시, 보시는 분들은 만만이가 금손인 줄 알아요. 예, 또 한 명 속았네요. 아마 방송을 라이브로 보시는 분들은 만만이가 그렇게 금손이 아니라는 거를 알 텐데. 예. <laughs> 또 한 명 속았네요. 예? <laughs> 어제 아주 그냥 어제 영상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티비가 무서운 겁니다. 예? 티비가 무서운 내 업체, 어, 미디어예요. 재물은 많이 필요 없어. 팔십까지 정말 키우는 게 쉽지가 않을 텐데 팔십까지 또 이렇게 해가지고 영변도 받으시고. 칠각반 하나만, 하나만 뜨면 되는 거야, 칠각반? 자, 이제 갈게요. 자, 연속으로 내 생각에는 오각반이 아홉 개면은 한 칠짜리 한 세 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 칠! 일단 나오, 아이씨. 자, 바로바로 가야 돼요. 칠! 바로. 까르님 어서오시고. 아, 처음부터 칠이 떴어야 되는데 육이 떠버렸네. 참이슬 프레시님 어서오시고. 한번 더. 칠! 나올 텐데요, 이제. 나올 텐데. 아, 왜 발라? 아, 육에 왜 발라? 아, 육에 발랐네. 아이, 씨부랄. 아, 육에다 왜 발라? 아, 족같네. 육에다 왜 바르냐고. 혹시 오히려 좋아요? 아니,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요. 어차피 본주님은 육짜리 안 쓸 거예요. 어차피 안 쓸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게 또 이렇게 우회곡짜리 많은 게 칠 되는 경우가 꽤 있어요. 자, 보습니다. 오히려 좋은 건지 실수인 건지. 칠! 자, 자, 계속 뜹니다. 칠짜리 하나만 뜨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옵니다. 칠! 좀 씨부랄 나와라 좀. 아, 씨. 아, 축질 하나 사면 되지. 어, 사드릴게요, 본주님. 기다려봐요. 아직 안 끝났어요. 예? 팔백오십 다이아. 바로 가야 돼, 이거. 재물 없이. 왜? 지금 타이밍이거든. 예? 삼, 이, 일. 칠! 진짜 저 X 진짜 부셔버려. 예. 모니터 부셔버리고 싶네, 진짜. 아, 본주님! 자, 일단 각반은 돈 주고 사는 걸로 하고요. 창고에 마검이 있다고요? 아, 창고에 마검이 있구나. 아, 그렇지. 이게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자, 각반 재물이었고요. 자, 각반 재물이었고. 마투투기 할게요, 그러면은.
마투 두 개. 근데 아까 앞에서 각반이 날라갔기 때문에 마투는 하나 나올 것 같아요. 칠! 하나 나올 것 같은데요. 칠! 자, 좋아요. 자, 마조 나옵니다. 마조. 자, 마조 갑니다. 마조. 자, 할게요. 마조. 아니, 무슨, 아, 미치겠네. 아니, 본주님, 이거 막피예요? 이게 안 뜨지? 아, 나 미치겠네. 아, 뭐 이딴 캐릭이 있지? 본주님, 나 감사하고요. 일단 기다려보세요. 일단 뭐 제가 쓴 거는 다이아몬드 채워놓고 갈게요. 아니, 어쩌겠어. 뭐 내가 충전한 건데, 내가. 자, 본주 됐죠? 네, 리스할게요. 죄송합니다. 잘 떴으면 좋았는데요. 일단 뭐 제가 제가 실수한 거는 또 채워드렸으니까. 만만님 지금 회사 삼 년 차인데 회사의 개또라이 새끼 한 놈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 받네요. 같은 조에서 일하는 사수라 맨날 붙어있고 일을 그만둬야 될까요? 참아야죠. 대한민국 대, 대부분 사람들이 다 스트레스 받으면서 일하는데 어디 가도 어딜 가나 어딜 가나 그런 새끼 한 명씩은 꼭 있어요. 뭐가 있, 뭐가 좋으면 뭐가 안 좋고 완벽한 직장은 없습니다. 아, 본주님이 앞에 분 너시로 액땜했다 생각하겠습니다 그러네요. 아, 본주님이 마인드가 양아치네요. 예, 앞에 분 제물로 생각한다고 하네요. 예, 마인드가 아주 순 나쁜 새끼네요. 앞에 사람 이제 고통이 자기한테 행복이라고, 앞에 사람이 날라갔으니까 자기께 뜰 것 같다고 이렇게 또 개소리를 막 하는데, 자, 일단 어쨌든 보죠. 일단은 아이디가 쟤네요 또. 맞아요. 어떻게 하면은 세상살이나 게임이나 남의 고통이 나의 행복일 수 있습니다. 맞아요. 아, 변신이 변신이 케네스구나. 원래요, 슬픔은 금방, 슬픔은 시간이 지나면 잊혀집니다. 근데 기쁠 때, 기쁠 때 어디서 자랑하고 싶고 같이 나누고 싶고, 그게 아프리카 방송 만만이 방송 아니겠습니까? 너시를 내도 강화를 해도 뭔가 떴을 때 같이 즐거워하면은 좋죠. 전반적으로 이렇게 아이들이 더럽네요 여기 서베. 이분 또 뭡니까? 무슨 자세인가요 저게? 케네스. 근데 케네스보다 더 좋은 게 나올 건지 장담은 못하겠는데 건빵도 한번 돌릴 거 있고 내 말이가 그 케네스 그러니까 말이에요. 자, 가보죠. 본주님이 마인드가 앞에 사람 일단 조졌으니까 자기께 나올 차례다 이런 이런 마인드인데 그 맞는 얘기예요. 어쨌든 타이밍이거든요. 본주님 준비됐습니까? 마음의 준비 돌리겠습니다. 돌립니다. 본주님 마음의 준비됐죠? 갑니다. 일단은 본주님이 격수기 때문에 격수 변신 간절하게 마음속으로 외우고 계세요. 갑니다. 근데 진짜 기적이 필요해요. 덕을 쌓으셔야 돼요. 야야 데프로즈! 야! 아, 이게 번개가 안 친다고? 야, 빨간 게 저렇게 많은데? 와, 진짜 아쉽다. 데프로즈 나왔는데 이거. 이실로테라. 야, 호라!
아, 좋아, 시작한. 야, 피 오십. 이거 돈 벌었네, 돈 벌었어. 야, 피 오십이면 돈 벌었어. 예전에 어떤 분이요, 이백만 원 쓰고 피 오십 올렸어요. 본주님 이백만 원 버신 거예요. 아, 나쁘지 않지. 싸우다 보면은, 사냥하다 보면은 피 오십으로 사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 이 정도면은 많이 올라갔지. 네, 빨리 니스할게요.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그러니까요, 한 백오십은 벌었네. 아, 본주님, 아, 덕분에 즐거웠다 그러니까 본주님도 저도 즐거웠어요 그러네요. 야, 본주님이 마인드가 그래야 돼요. 어차피 지나간 일 인상 쓰고 짜증내고 누구 탓해봤자 그게 다 의미 없는 겁니다. 그냥 같이 즐겼으면 그냥, 아, 그냥 즐거웠다. 크, 마인드가 뭐 아주 그냥, 아, 간디세요. 아니야, 만만하니 안녕하십니까. 이십만 원만 딱 현질하고 Lineage를 즐기는 유저입니다. 아이디를 잘 지어서 그런지 엔씨에서 템을 잘 줘서 거의 다 맞췄습니다. 다름이 아니오라 캐릭에, 이 새끼들 진짜. 다름이 아니오라 캐릭에 딱 한 가지 모자란 게 영변 영인입니다. 영변이랑 영인. 육 개월 동안 모은 카드 꼭 뽑아주세요. 참고로 가지고 싶은 건 다리질리언이랑 머미로드입니다. 다리질리언 갖고 싶다고요? 아니, 영웅도 한 마리 없는 새끼가 뭔 다리질리언이야. 다리 개소리하고 있네 이거. 머미 갖고, 머미. 머미는 나올 수 있지. 머미는 나올 수 있는데 달진이 아니라 삽질하고 있네 이거. 다리 질리언이 아니라 그냥 질리언 아니겠습니까? 그냥 질리언이겠죠? 그쵸? 음, 아마 본주님이 약간 표현이 서투신 분 같습니다. 다리 질리언이나 질리언이죠? 앞에 달자를 빼주셔야 됩니다. 꿈은 원래 그렇게 화려하고 커야 됩니다. 맞습니다. 음, 가보죠 뭐. 뭐 안 나오리라는 건 없으니까. 간절하면 나옵니다. 근데 아이템 잘 맞췄네. 이십만 원에. 아, 이십만 원에 이 정도면은 진짜 잘 맞춘 거지. 인형부터 하죠 형님. 인형부터. 자, 본주님이 갖고 싶은 건 머미죠? 머미로드는요, 본주님이 뒤에 가서 머미처럼 누워있어요. 대가리에 양동 있어가지고 앞으로 엎드려서 유격 자세로 누워 계셔야 됩니다. 머미처럼 누워있어야 돼요. 어디 갔니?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예예. 본주님! 다 바닥에, 바닥에 양동이 쓰고 누워있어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대가리 쓰레기통 쓰고 누워 계셔야 됩니다. 그만큼 간절하셔야 돼요. 예? 그만큼 간절해야 나오는 거예요. 얼렁뚱땅 얻어걸리겠지. 그런 마인드 안 됩니다. 갑니다. 누웠죠? 돌립니다. 가자! 누워있어! 누워있어! 와야! 안 누웠네, 본주님. 안 누웠어. 뒤로 누웠네. 뱀파 보니까. 앞으로 누웠어야 되는데. 자, 일단 우리에게는 변신이 남았어요. <laughs> 아, 본주님이 머미로드 꼭 가고 싶다 그랬는데. 와, 근데 요즘에 안 나오네. 전에는 그래도 하나씩 얻어 걸렸는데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냐 인간적으로. 나올 것 같은데요? 질리언요? 질리언 가자. 있다. 예, 오해그리 오해그리 오해그리. 아니 거기서 웨이터가 왜 나와? 아 미치. 야, 오해. 아니 거기서 웨이터가 나오냐. 씨. 와 진짜 요정인데 진짜 가... 아 엔씨 진짜 너무하네. 좀 클래스에 맞는 게 좀 나와주면 어디 돈 납니까 이게. 아니 이게 아니 지금 요정한테 이게 웬 말입니까. 아 정말. 근데 본인 일단 불요정이죠 지금. 불요정이니까 솔직히 뭐 그전보다는 뭐 에? 어떻습니까? 본주님 심정이. 나는 그래도 나은 것 같은데요 그전보다는. 근데 다른 거 지금 데스나이트보다 훨씬 낫지 솔직히 말해서. 불요정이니까. 본주님 근데 활을 들고 싶어하는 꿈이 있어가지고 어차피 활도 없네. 본주님 잘 됐네 오히려. 어? 아 소리 질렀다고 본주님. 아 그랬어요? 다행이네요. 본주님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와가지고 다행입니다. 음 그래요 그래요. 축하드려요. 잘 쓰시고 좀 아쉽지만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괜찮지. 근데 저거는 어쨌든 돈 안 써서 뽑은 거니까. 누군가가 누군 누구는 저거를 돈 주고 뽑는 사람도 많아요 본주님. 그럼 솔직히 저 완전 운빨이야. 진짜 운빨 좋았어요 저거 사실. 상자요? 슬레이어 상자. 슬레이어 상자에서 뭐 나오는데요? 마요 이프리트 같은 거 치면은 한 대만 치면은 들어오는 거 아닌가? 리니지원 그 샌덤 주머니나 에르자베 주머니처럼? 한번 들어 한번 까볼게요 형님. 어쨌든 본주님이 해달라고 하시는 거니까 제가 뭐 무시할 수는 없네요. 그러면 원래 보통 사람들이 하나 먹으면 바로 까거든요. 근데 그거를 잘 모으셨네? 철가방. 야 아이디 철가방에 파라기에다가 오데스세 칠 완력각방 잘 띄웠네. 아우 유각세에다가 요거 깐다 그랬죠? 야 이거 얼마나 깔려고 참았을까요? 본주 이거 한번 까볼게요. 본주님이 이거 하나하나 깔, 하나하나 모을 때 굉장히 힘드셨을 텐데 까는 건 금방이거든요. 일단은 이런 컨텐츠라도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래도 영웅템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지옥님이 또 디스법사네. 멋있네요. 까볼게요. 분명히 누르는데 뭐가 안 나오네요. 진주 나왔어요. 예? 병코 나왔고요. 병코 나왔어요. 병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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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코. 아 이런 개코가. 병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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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 개씨, 변, 따라다.
아, 이런 족같은 게 어딨어 이게. 영웅템 나온다며 엔씨에서 나오기는 욕만 나오네. 저걸 왜 본주님 저 다시 모으지 마세요 저거. 저 그지같은 장사를 만나. 아니 저게 무슨 장사 족같이 하네 엔씨에서도. 완전 작년이네. 본주님이 저거 얼마 까고 싶어서 몇 개월 동안 모은 건데. 아니 모으지 마세요 다음부터 저거. 내가 똥손이 아니고. 아니, 나오는 게 없잖아 저거. 아 그렇잖아요. 내가 똥손이 아니라 원래 저게 안 나오는 거예요. 엘릭서 하겠습니다. 본주님 지금 몇 엘릭서죠? 아 지금 이 엘릭서네. 제가 삼 엘릭서 만들어 드리면 되는 거죠? 한 번? 좋아요. 갑니다. 바로 한 번에. 한 번에 되면 재미가 없죠. 다 이제 과정이 재밌는 거지. 좋습니다. 앞으로 두 번 더 남았죠? 될 수밖에. 엘릭서가 안 되는 사람들은, 아우씨 눈이 아프냐. 죄송합니다. 안 되는 사람들은 열 번 해도 안 돼요. 니스 한 번 할게요. 안 되는 사람들은 열 번 해도 안 되는데 본주님은 그래도 될 거야 될 거야 될 거야. 잠깐만요. 캐릭 좀 이거 좀 뭔가 문제가 있는데 잠깐 일단 좀 비치 좀 먹을게요. 해도 몸에 좀 독소를 빼고 디톡스로 좀 먹어주고. 저 뭐야? 이건 무슨 제식 훈련이냐? 이 새끼는 뭐하는 새끼들이야 이거? 만만히 왔냐? 뭐야 이거? 터미 같이 뭐야 이거? 뭐야 알파고야 뭐야 터미네이터야? 매크로구나. 갑자기 열병식을 하네. 제식 훈련하는데 같이 움직이고 같이 외창하고 무서운 사람들이네요. 에? 리니지엠이 아무리 모바일 게임이고 아무리 자동 게임이지만은 저건 너무 솔직히 말해서 같이 쏘라고. 엔씨분들 저런 개새끼 좀 잡으세요. 우리가 인간하고 싸워야지 염병할 터미네이터 스카이넷하고 싸워야 돼요. 기계하고 싸워야 된다고. 이게 게임입니까? 엔씨분들 좀 보면은 좀 고쳐 이런 거는. 어? 아니 사람하고 인간하고 싸워야지 염병할 저런 기계하고 싸우니 뭐냐고. 저게 터미네이터도 아니고. 인간이 게임을 내야지 기계가 게임을 내버리니까 재미가 안 되는 거예요.
프리랜서님 별풍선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문제가 심각한 겁니다. 지금 농담삼아 얘기해도 저는 스카이넷을 폭발시켜버려야 됩니다. 문제가 심각한 겁니다. 저거 빨리 잡아야 돼요. 자, 저게 문제가 아닙니다. 어쨌든 저분도 팬이니까. 저분도 팬이니까 어쨌든 요거를 일단은 성공을 해야겠지요? 와, 이렇게 안 되나? 만만아 너도 저거 쓰고 있잖아. 저거요? 안 써요. 뭐가 뭔지도 몰라요 저거 나는. 저거 안 써요 나는. 쓸 줄도 모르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딱 성공해서 본주님이 딱 활용 점정을 딱 못 찍었네요. 마지막 한번. 그렇지! 다행이네요. 아 정말 조질 뻔했네 이거. 아 정말 조질 뻔했네. 엘릭서가 이렇게 힘든 겁니다. 엘릭서가 이렇게 힘든 거예요. 본주님 라이트합니다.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네, 저는 물러가도록 할게요.
블루디카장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저거 진짜 엘릭서 진짜 쉬워, 쉬운 게 아니야 저거. 어? 더럽게 안 되더라고.